이란 남서부 자그로스 산맥을 따라 약 팔백 킬로미터가량 흐르는 카룬강. 무려 천오백여 년 전부터 페르시아는 카룬강의 물줄기를 막아 황무지를 옥토로 일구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댐으로 막은 물줄기에 인공수로를 연결해 반이 사막이었던 너른 평야는 관개농업이 가능해졌다고 하는데요. 메마르고 척박한 자연환경을 개척해 풍요로운 도시 문명을 일궈온 페르시아 사람들의 오랜 지혜를 찾아가는 길. 오른쪽으로 흐르는 물은 카룬강의 큰 물줄기고요. 저 왼쪽으로 흐르는 아주 작은 줄기가 슈슈타르 관개시설을 이루는 물줄기입니다. 그러면은 천팔백 년 전에 페르시아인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슈슈타르 고대 수로를 한번 보러 가 보시죠. 도시 옆으로 비껴 흐르는 카룬강의 물줄기를 막아선 반다르의 미잔댐. 댐 안쪽으로 흐르는 가르가르 운하가 바로 관개시설의 핵심인데요. 운하로 흘러든 물줄기를 이용해 만든 천재적인 건축물. 슈슈타르 관개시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리우스 일 세 때 공사가 시작돼 약 팔백 년에 걸쳐 완성됐다는 슈슈타르 관개시설. 운하를 따라 흘러든 물줄기는 과연 어디서 어떻게 기능을 했던 걸까요? 운하를 따라 흘러든 물은 슈슈타르 관개시설을 통해 상당히 다목적으로 활용됐다고 합니다. 지하수로인 카나트를 통해 인근의 도시, 집안까지 물이 공급된 건 물론이고 여러 개의 방앗간이 함께 운영되기도 했다는데요. 저는 지금 오아시스의 도시 슈스타르에 와 있습니다. 이 슈스타르는 다리우스가 만든 천재적인 창조물인데요. 카룬강의 물을 끌어와 가르가르 수로로 연결한 고대 수로 시스템인데요. 천팔백여 년 전에 만들어진 유적지임에도 불구하고 그 시설이 매우 정교하고 과학적인데요. 와, 이 수로를 보니까 페르시아 사람들의 지혜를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리우스 일 세 이전의 엘람 제국부터 페르시아와 로마 문명이 쌓은 지식과 경험까지 수천 년 인류가 함께 일궈낸 작품이라는 슈슈타르 관개시설. 댐과 저수조를 만들어 물의 수량과 수위를 조절하고 전체 시스템을 관장하는 운영센터까지 마련돼 있다는 슈슈타르 관개시설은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이 거대한 창조물에 숨어있는 기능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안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수력을 이용해 물레방아를 돌려 움직였다는 방앗간 시설. 벌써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호기심에 잔뜩 몰려와 있었는데요. 갑자기 더 기대가 됩니다.
와, 사람 많네.
방앗간까지는 지하로 뻗은 수로가 거미줄처럼 연결돼 있었는데요. 각도와 기울기가 치밀하게 계산돼 만들어졌다는 수로. 관개시설의 저수조물이 바로 이 지하수로를 따라 방앗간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합니다.
이거 방앗간이구나.
우리의 물레방앗간과 얼마나 다를까요?
여기가 아까 그 수로를 이용한 방앗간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물의 흐름을 이용해서 저 맷돌이 돌아가면서 저 잡곡을 빻고 있어요. 어우.
그런데 물레방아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맷돌이 저 혼자 돌면서 바구니에서 떨어지는 곡식을 빻고 있었는데요. 사람 손이 필요 없는 자동 물레방아입니다.
آب شدت می‌گیره، میاد پایین، میره زیر پای ما، برخورد می‌کنه به پروانه چوبی شبیه این. این پروانه به صورت عمودی زیر سنگ نصبه. سنگ زیرین آسیاب ثابته، سنگ رویی آسیاب متحرکه. به وسیله نیروی گریز از مرکز گندم بین دو سنگ پخش میشه، آسیاب میشه، میاد بیرون.
이렇게 열어주면 이런 식으로 곡식이 들어가요. 탁탁탁 쳐주면 이렇게 곡식이 돌아가요.
지하에 설치된 물레방아가 돌면서 바구니 입구를 여닫는 기능까지 한답니다.
이게 향기가 향기가 그 미숫가루 냄새랑 비슷하게 나요. 그리고 이 입자도 굉장히 고와요. 이게 기계로 돌린 것만큼 상당히 고운 가루가 나왔습니다.
천년 넘게 멈추지 않는 맷돌이 새삼 놀랍기만 했는데요. 꿈같은 이상을 현실로 만들어낸 페르시아 사람들. 거칠고 메마른 땅을 적시는 인공의 오아시스. 드디어 페르시아의 심장, 페르세폴리스가 웅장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천오백 년 전 세워진 고대 왕국 페르세폴리스. 세계를 호령하던 페르시아의 영광 속으로 마침내 들어섭니다. 모두 백열한 개의 계단을 오르면 흙먼지 속에 묻혀있던 왕궁이 여행자를 맞이하는데요. 입구에는 왕궁 안으로 통하는 거대한 문, 만국의 문이 당당히 버티고 서서 제국의 위엄을 과시합니다. 만국의 문에는 사람 얼굴에 황소의 몸을 한 상상 속 동물로 조각된 라마수가 왕궁을 수호하며 분위기를 단숨에 제압합니다.
와, 이천오백 년 전에 지어졌다고 믿을 수 없을 만큼 아직도 그 건재함이 굳건한데요. 이 고대의 영광을 나타내는 메인 건물과 부속 건물이 아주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국의 문을 지나 페르시아 속국 사신들이 왕을 알현하러 갔을 그 길을 따라 아파다나 궁으로 향합니다. 왕중의 왕이 사신을 접견하던 아파다나 궁의 기단에는 섬세한 조각들이 새겨져 있는데요. 페르시아 왕의 통치력이 미치는 스물여덟 개국 사신들이 조공을 바치러 오는 모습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부터 이집트까지 오리엔트를 통일했던 세계 최초의 대제국 페르시아의 위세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이천오백 년 전에 만든 이 조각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보존 상태도 좋고 그 페르시아 제국이 얼마나 이 문학적으로 그리고 예술적으로 뛰어났는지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하늘을 찌를 듯한 기둥이 떠받치던 아파다나궁.
와,
일흔두 개 가운데 남은 열세 개의 기둥이 왕궁의 규모와 함께 강력한 왕권을 상징합니다. 백주홀은 궁을 지키던 호위병들이 머물렀으리라 추측하는 곳인데요. 안타깝게도 백 개의 기둥이 흔적만 남은 상태. 다리우스 일 세가 자신의 궁과 함께 지어 올리기 시작한 페르세폴리스는 이후 삼 대에 걸쳐 완성된 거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한순간 꿈처럼 모든 게 무너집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 전 지역을 정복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페르세폴리스를 어떻게 하냐? 남기냐? 아닙니다. 불태웁니다. 즉 그리스 문명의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이 페르세폴리스 전체를 불태우는데요. 저는 여행을 하면서 히스토리, 그들의 이야기가 아주 조금만 바뀌었으면 하는 것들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초한시대 초패왕 항우가 아방궁을 불태우지 않았다면, 그리고 두 번째 알렉산더 대왕이 이 페르세폴리스를 불태우지 않았다면 과연 후세의 사람들에게 어떤 영감을 주고 어떤 자극을 줬을지 저는 굉장히 궁금하네요.
역사 속에 사라지기까지 약 이백 년. 그리 길지 못했던 페르세폴리스의 운명이 공허하기만 합니다.